현관에 모르는 여자 신발을 본 하슬은 집에 여자 데려왔냐고 성준에게 따져 묻는데
뭐예요?
아, 왔어요? 아, 그 오늘 아, 그게 아니라
집에 여자 데리고 왔어요? 여자 데리고 오면 어떡해요?
오빠, 나 수건 하나 쓴다.
지금 뭐 하는 거예요?
샤워하는 여자 목소리에 폭발해버린 하슬이.
어떻게 같이 사는 집에 여자를 데리고 올 수가 있어요?
아, 그러니까 지금 제가 설명을 하잖아요.
계속 상황을 얘기하려는 성준이 얘기도 안 듣고 혼자 급발진 해버리는데
됐고요. 진짜 실망이네요.
안녕하세요.
샤워하던 여자 등장에 짜증이 올라오지만
저 성준 오빠 친동생 민성경입니다.
네?
내가 진작에 얘기하라고 했잖아.
시누이인 줄 알고 급 태세 전환하는 하슬이.
오늘 하루만.
제가 좀 오해를 했네요. 죄송해요.
밥 먹었어요?
아니요.
하슬이 앞에서는 꼼짝도 못하더니 여동생한테 밥 차려 오라는 거 보니까 찐동생이었네.
야, 밥 차려.
차린 건 없지만 맛있게 드세요.
고마워요.
같이 밥 먹으면서 금세 친해진 두 사람.
오빠랑 같이 사는 거 힘들지 않아요? 완전 청소도 안 하고 진짜 더럽지 않아요?
헐, 맞아요.
그쵸?
시누이랑 같이 성준이 흉보면서 죽이 척척 맞는데.
<laughs> 아니, 그리고 오빠 초등학교 때 어땠는지 아세요?